네, 아, 여기는 크로아티아의 스플리트라는 곳입니다. 오늘 넘어왔어요. 미쳤다. 어, 비 엄청 와. 미쳤어. 와. 지금 삼 일차인데 아무것도 못했어요. 삼 일 동안. 천둥 번개랑 그리고 비가 엄청 많이 내려가지고 여기가 그 바다 도시인데 바다 한 번 봤습니다. 네, 삼 일 동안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일주일 동안 비가 온다 하더라고요. 네. 어, 스플리트의 세 번째 날인데요. 첫날이랑 둘째 날 비가 엄청 와가지고 네, 밖에 못 나가고 계속 집에만 있다가 간만에 나왔습니다. 간만에 나왔는데 좀 흐리긴 한데 그래도 비는 안 와서 한번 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있다. 이거는 크로아티아 맥주래요. 먹어보겠습니다. 이 알로에가 엄청 많아요. 올라가는 내내 알로에밖에 없네. 네.
아, 덥다 덥다 진짜. 한 사십 일 만에 내가 원하는 날씨에 왔어요. 진짜 맨날 춥고 눈 내리고 바람 불고 이랬다가 드디어 드디어 덥습니다. 아, 뭐 약간 한국 같아요. 소나무가 진짜 많다. 와, 당나귀를 애완동물로 키우나 봐요. 나귀야, 당나귀. 오, 미안. 오, <laughs> 오, 미안해요. <laughs> 가, 가, 미안해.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thank you. 마리안 언덕 다 봤고요. 이따가 날씨가 또 좋으면 다시 한번 올라와도 좋을 것 같아요. 일몰 보면 좋다고 하는데. 이거 봐. 와, 진짜 까맣다. 와, 빨리 내려가야겠다. 어떻게 이렇게 변덕스럽냐 날씨가. 어? 혼 좀 나봐야 돼. 진짜, 씨. 에이씨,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씨. 날씨가 좋을 리가 없지 진짜. 씨.
Preserved Roman architecture. It's pretty impressive. They also filmed some Game of Thrones down there, which is pretty cool.
Oh yeah.
To get there, you can actually uh, enter right off of the Riva, which is what we call the promenade here, or right under the bell tower.
Yeah, yeah.
There's some stairs going down.
Okay. How much is it?
Um, uh, forty kunas, which is about five euros.
Forty kroner. Okay. Yeah, yeah, okay.
Yeah. Uh, now I mentioned Riva. That's the best spot to grab a coffee.